입주하기 전 타일 줄눈 시공, 발코니 탄성코트 시공, 새집증후군 시공을 많이 합니다. 기술자 입장에서 위 세 가지의 장단점 및 효용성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타일 줄눈은 타일과 타일 사이의 틈새를 메워 습기와 오염을 방지하고 곰팡이 발생을 억제하여 위생적인 환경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방수 효과와 내구성이 뛰어나 곰팡이나 물때가 잘 끼지 않아 위생적이라 청소가 용이하고 다양한 컬러를 배합하여 시공할 수 있어 인테리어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 시공업체에 의뢰하여 시공해야 하고 한 곳에 하자가 발생하면 부분 보수가 어려워 전체를 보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욕실 바닥 타일 구배 불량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줄눈을 시공할 경우 구배 불량을 보수하고 줄눈을 재시공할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잘 확인하고 시공해야 합니다. 또한 시멘트계, 에폭시계 등 재료별로 장단점을 잘 확인하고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탄성 코트는 고무와 아크릴 성분으로 이루어진 특수 도료로 일반 수성 페인트의 단점을 보완하여 표면을 탄력적으로 코팅하여 결로, 곰팡이, 크랙 방지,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성 코트를 시공하기 전에는 누수 확인, 표면 처리 상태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장점은 방수 및 결로, 곰팡이 발생을 억제하고 일반 페인트보다 두꺼운 막을 형성하므로 오염에 강하고 오염 물질이 묻더라도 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시공 비용이 소요되고 부실 시공 시 들뜸, 균열 등의 하자가 발생할 수 있고 탄성 코트가 습기 배출을 차단하여 내부 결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업체 선정 전 시공 후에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 하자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공 후 결로나 누수가 있을 때, 도장면 들뜸이 발생하여 재시공할 때 에이에스 및 비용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새집증후군이란 새 건물이나 리모델링 후 건축자재, 벽지, 가구 등에서 발생되는 유해 물질로 인해 거주자들이 겪는 건강상의 문제와 불쾌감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일반적으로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쉽게 피로해지거나 두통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새집증후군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셀프로 베이크 아웃을 하거나 전문업체를 통한 시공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입주 삼 년 후 톨루엔은 팔십 퍼센트 감소, 포름알데히드는 육십오 퍼센트 감소하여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고 오 년 이후에는 유해물질 방출량이 극히 낮은 수준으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개별 난방의 경우 셀프로 입주 전 베이크 아웃을 많이 시행하고 살면서 환기만 해줘도 유해물질을 상당히 저감시킬 수 있어서 전문업체 시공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민감하신 분이나 호흡기 및 피부 질환자, 유아, 노약자가 있다면 전문업체를 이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단 지역 난방의 경우 일정 온도 이상 올릴 수 없으므로 베이크 아웃을 셀프로 하기는 힘듭니다. 베이크 아웃의 자세한 방법은 별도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